미군이 북한과의 전쟁을 치를 것을 대비해서 조용히 전력을 정비하고 있다는 뉴욕타임스의 보도가 나왔습니다. 또 오는 2월 평창 동계올림픽 기간 동안 특수부대를 한반도에 배치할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북한의 남포기지에서 SLBM 발사 움직임이 포착된 것으로 보입니다. 미군 정찰기들이 이례적으로 서해 쪽으로 최근 며칠 동안 집중 출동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이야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미국 뉴욕타임스의 보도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영상과 함께 보도된 내용이죠. 이재명 차장.
예, 미국의 대표적인 정론지죠. 뉴욕타임즈가 영상과 함께 공개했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지난해 12월 노스캐롤라이나주 포트 브래그 기지에서 무려 48대의 아파치 헬기와 치누크 헬기를 동원해서 군이 병력과 장비를 옮기는 훈련을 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수년간 포트 브래그 기지에서 지금까지 이루어진 공군 훈련 중에서 가장 규모가 컸다고 합니다. 물론 이게 이제 남북 대화 시작 전이긴 하지만 미국이 어쨌든 북한과의 전쟁 상황을 대비해서 조용히 전력을 정비하고 있다.
네.
이렇게 뉴욕타임즈는 분석했습니다.
신인균 대표님. 자, 여기서 팬서 블레이드 훈련이라는 이름이 나왔습니다. 팬서 블레이드 훈련은 어떤 훈련인가요?
말 그대로 뭐 흑표범의 뭐 짧은 그 칼 이 정도로 번역을 할 수 있겠는데 사실 정례적인 훈련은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그런데 이제 블레이드라고 하는 것이 좀 칼인데 좀 짧은 칼이거든요.
네.
완전 단검은 아니고 그렇다는 것은 결국 근접전을 하는 어떤 그런 훈련을 하는 것이라고 훈련 이름에서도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방금 이재명 차장 그 이야기할 때 나왔던 화면들 있지 않습니까?
네네.
적외선 카메라로 찍은 화면인데 지금 보시면은 낙하산, 그렇죠.
네, 바로 저 화면이죠. 저기 지금 실제로 미국 본토에서
낙하산 타고 뛰어 C-17 항공기가 지금 지나가고 있고 여기에서 지금 낙하산이 무수히 떨어지는데 한 120명, 한 개 중대 규모의 훈련을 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그 이전에 또 아파치 헬기와 치누크 헬기 다 합해서 한 48대를 동원해서 또 훈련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은 각각 몇 대 몇 대라고 보고는 하지 않았습니다만은 제가 봤을 때 아파치 12대, 그리고 치누크 한 36대, 이 정도가 동원된 훈련이라면은 치누크 36대 같으면은 1000명 정도의 병력입니다.
네. 어마어마한 병력이군요.
어마어마한 거죠. 그걸 이제 아파치가 항공에서 엄호를 하면서 그 병력을 이제 수송을 하는 것인데, 그리고 그와 함께 저는 또 제트 수송기로 또 더 빠른 속도로 또 소수의 병력을 강화하는 그런 훈련을 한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멀리 가서 원정 가는데 최소 1000에서 2000명 정도를 투하해서 뭔가 작전을 한번 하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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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꺼번에. 네.
그런 훈련이라고 봐야 됩니다.
해외 원정 파병을 준비하고 있다는 움직임은 또 다른 데 있습니다. 미국 전역에서 예비군 동원센터를 지금 준비하고 있다. 잠시만요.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나라에서 운영하는 예비군과 미군이 운영하는 예비군은 좀 개념이 다르죠. 지금 미국 본토에서 예비군 동원령이 내려지고 있다. 이건 뭘 의미합니까?
우리 예비군 370만이거든요.
네.
미국 예비군은 미 육군 예비군이 한 20여만 명 됩니다.
되게 적은 숫자 아닙니까? 우리에 비하면?
그런데 어느 예비군이 더 세겠냐? 당연히 20여만 명이 있는 미 예비군이 훨씬 더 강합니다.
그 이유가 뭐죠?
왜냐하면 그들은 거의 정규군에 가까운 훈련을 하고 정규군에 가까운 대우를 받습니다.
아하. 네.
그래서 아주 그렇지만 이제 정규군과 똑같은 근무를 하지 않고 1년에 한 30일 정도의 그런 훈련을 하는데, 그 미국은 예비군을 긴급 예비군, 대기 예비군 이런 식으로 이제 두 개, 세 개로 나누어 놓는데, 긴급 예비군은 말 그대로 긴급이니까 언제든지 동원 부르면 오게끔 돼 있습니다.
네. 네.
그러나 소수고 대기 예비군이라는 이 그 카테고리가 되게 많아요.
네.
그런데 동원센터라고 그 명칭은 있지만 사실은 뭐 지금 최근에 전쟁을 안 하기 때문에 거의 유명무실했죠.
네. 네.
그런데 각 주별로 이걸 전부 다 정비를 해서 실제 인력과 이동과 장비를 거기다 보충해서 실제적으로 이 대기 예비군들을 즉시 부를 수 있는 시스템을 지금 구축하고 있다라는 것이니까 대단히 큰 전쟁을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네. 아하. 지난달에 우리 뉴스탑10에서 미 공군의 정규군에 배속되지 않은 수송기들이 지금 한반도 인근으로 배치가 되고 있다. 이 말을 하면서 예비군 얘기가 나와서 왜 미군이 예비군까지 동원하나 했었는데 실제 전투가 벌어질, 전쟁이 벌어질 걸 대비하고 있는 움직임이다. 이렇게 파악하면 됩니다.
그렇죠. 그때 이제 C5 수송기였는데 방금 나왔던 그 C-17 수송기는 현역 수송기인데 C5는 C-17이 나오면서 잠시 퇴역을 해서 스크랩 처리가 되어 있던 건데 공군에서 그 퇴역한 예비역 수송기를 동원했거든요.
네네. 네. 네. 네네.
마찬가지로 미 육해공 전역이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현재 미군의 움직임을 보면은 미군이 원하는 것은 Bloody Nose라 해서 일단 코피 터뜨리기 핵미사일 시설만 제거하는 걸 기본 원칙으로 하나, 그래도 미군이 원치 않는 전면전이 벌어져도 전면전을 수행할 수 있는 훈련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코피 터트리기. 네. 네. 네.
자, 그리고 미 국방부에서 이런 의견이 나왔다는 보도도 함께 뉴욕타임스에 실렸습니다. 오는 2월 평창 동계올림픽 기간 동안 미군이 지금 화면 하단에 나오고 있죠. 특수부대를 한반도에 배치할 계획이다 라고 밝혔다는 겁니다. 특이할 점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라크와 시리아에서 전투를 현재 벌이고 있는 것과 유사한 유형의 특수부대로 구성했다 라고 했습니다. 저게 어떤 의미가요? 지금 시리아에서 전투를 벌이고 있는 그 특수부대와 같은 유형이다.
그렇습니다. 이제 시리아에서 지금 전투를 벌이고 있는 특수부대는 뭐 보도된 상황이 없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이제 이라크라고 했거든요.
네. 네.
이라크의 특수부대를 제가 다시 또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라크의 델타포스 같은 그런 특수부대가 배치된 게 TF-20이라는 이제 이 태스크포스 팀이 이제 결성이 됐었는데, 그거는 델타포스, 데브그루, 레인저 이런 그 에이스 팀들이 이제 들어가서 실제 후세인을 체포작전을 하는데,
네. 그럼 원래 알려져 있는 참수부대를 구성하는 그런 병력 규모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데 후세인을 잡으려고 하다 보니까 그 엄호 병력이 당시 공화국 수비대라 그래가지고 얼마나 많은 인력들, 병력들, 막강한 병력들이 있었습니까?
네. 저항을 많이 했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소총 만든 특수부대들이 상대가 안 되는 겁니다.
아하.
그래서 제10산악사단 이런 것들을 갖다 붙여서 그 공화국 수비대를 정규군을 정규군 대 정규군으로 격파를 하고 그 사이에 이 에이스 팀들이 들어가서 후세인을 잡았거든요.
아하.
특히 이제 후세인의 아들인 우다이와 쿠사이를 잡을 때도 그렇게 했습니다.
네.
그러면 그것을 보면 지금 이제 우리 한국의 평창 동계올림픽 기간 중에 데브그루나 델타포스 같은 그런 에이스 팀들이 들어온다면 이 에이스 팀 한 1, 200명 가지고 뭘 할 거냐?
네.
그게 아니죠.
네.
바로 우리 여기에는 이 2사단이 있거든요.
아하. 네.
그런 팀들이 그 부대가 동원돼서 지원을 해서 더 강력한 작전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지원을 해준다는 거군요. 기갑사단. 네. 그러니까 데브그루, 델타포스로 구성된 참수부대는 소규모 특수팀이긴 하지만 테러 단체를 상대할 수 있는 규모는 됩니다. 하지만 국가 규모 아니면 더 큰 테러 단체, 조직적인 테러 단체를 대항할 때는 소규모 특수부대로만 되지 않기 때문에 기갑사단이나 아니면 정찰부대들의 지원을 받게 된다. 그 말이군요.
정규군을 붙여주는 거죠.
그러면 지금 우리 북한을 상대하는 참수부대 역시 그냥 단순한 테러 단체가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죠.
하나의 국가 정도의 규모이기 때문에 그 정도의 지원부대가 충분히 필요하겠군요.
그래서 당장 급한 어떤 세력들은 미 2사단을 할 것이고, 지난번에 우리가 또 알려드렸듯이 사전 배치 전단들이 들어왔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면 거기에서 다시 또 미 본토에 있는 기갑여단들이 또 들어올 것이고, 그리고 지금 또 수송하는 이런 작전들, 이 다 그렇게 해서 데브그루나 델타포스 같은 에이스를 지원해주는 그런 태스크포스, 이라크나 시리아처럼 그런 팀을 만드는 거죠.
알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참수부대, 우리가 익히 들어왔던 참수부대가 그냥 소수 정예로 들어가서 작전을 수행하는 게 아닌가 봅니다. 자, 실제로는 기갑사단 그리고 항공여단의 지원을 받으면서 작전을 수행하게 된다. 자, 그러니까 이라크와 시리아에서 작전 중인 그 특수부대와 같은 유형의 부대가 평창 동계올림픽 기간 중에 한반도에 배치된다는 소식입니다. 이런 가운데 이 서해에 위치한 북한의 남포기지 기억하시죠? 동해에는 신포기지가 있고요. 서해 남포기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의 움직임이 지금 심상치가 않습니다. 아, 제가 반대로 얘기했군요. 서해 남포기지. 자, 미군의 첨단 정찰기들이 요 며칠 사이에 서해 쪽으로 총 출동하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횟수가 급격히 증가했는데요. 지금 아래 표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11일 RC-12 정찰기가 인천 상공을 정찰했고요. 그 다음 날 같은 정찰기가 또 서울 상공을 정찰했습니다. 그리고 또 있습니다. 연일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13일에는요. EP-3C 정찰기가 인천 지역을 역시 돌았고요. 지난 14일 DHC-7 정찰기 역시 남양주 지역을 돌았습니다. 공통점들 지금 느껴지십니까? 보통 미군의 정찰기들은 동해바다 쪽에 정찰을 많이 하는데 지금 최근에 일주일 동안의 미군 정찰기들 주로 서해안 쪽을 정찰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정찰기 움직임은요. RC-135 정찰기 인천 지역을 하루 종일 돌고 있다고 합니다. 이 정찰기들 대표적인 것 몇 가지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난 1월 13일 인천 상공에서 식별된 미 해군 EP-3 전자정찰기입니다. 바로 이 항적 추적 사이트에 드러난 EP-3 정찰기의 위치입니다. 다음 정찰기 한번 볼까요? 1월 14일 남양주 상공에서는 지금 DHC-7 전자정찰기라고 해서 미 육군이 운영하는 정찰기가 포착이 됐습니다. 이 역시 항적 추적 사이트에서 노출된 그리고 사진에 보시는 이 정찰기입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같은 날입니다. RC-135S 코브라볼 탄도탄 정찰기. 지금 말씀드리는 정찰기들의 공통점은요. 탄도미사일의 발사부터 낙차까지의 모든 궤도를 추적할 수 있는 그런 전자 정찰기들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바로 오늘 하루 종일 서울 상공을 돌고 있는 RC-135V 정찰기의 항적 위치입니다. 서울 주변 상공을 지금 이 시간에도 상공에 떠서 무언가를 정찰하고 있습니다. 자, 이 공통점 어떻게 보십니까? 김종목 실장님, 일단 미군의 이런 첨단 정찰기들이 주로 서해안 쪽에 이렇게 움직인다. 그래서 뉴스탑10 팀은 남포기지에 이상 징후가 있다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말씀해 주시죠.
네, 지금 이 정찰기들이 움직이는 모습 자체가 11월 29일 북한이 화성 15형을 쏘기 직전에 화성 15형을 쏜다는 첩보를 입수하고 미국이 한국에 파견했던 첨단 정찰기들이 그대로 좀 와가지고 현재 서울과 인천 근처를 현재 맴돌면서 계속해서 정찰한 걸로 봐서는 목표가 남포가 맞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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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현재 남포에 있는 그 바지선을 해서 SLBM을 쏠 수 있는 게 완성됐다 그랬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조만간에 북한이 SLBM을 거의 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의심이 들기 때문에 미군이 현재 집중적으로 정찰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연일 정찰기들이 수도 없이 계속 뜨는 이유, 그 전에는 이렇게 이런 움직임이 보인 적은 없었죠. 아까 말씀하신 화성 15형 쏠 때 이후에는 이렇게 바쁘게 움직인 적은 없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그 RC12라든지 DHC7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주한미군 501 정보여단 소속의 정찰기들이에요.
네.
그래서 어차피 그 주한미군이니까 작전을 할 수 있다라고 할 수도 있는데 문제는 EP3C라든지 이거 주한미군 게 아니거든요.
네.
그리고 RC135S 코브라볼, 그리고 RC135V 리벳 조인트 이런 것들은 전형적으로 탄도탄만 전문적으로 추적하고 탐지하고 예상하는 그런 정찰기들인데, 특히 이제 RC235V 같은 경우는 telemetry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뭐 몇 번 소개를 드렸는데 지상 통제소하고 탄도탄하고 지속적으로 송수신을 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걸 또 잡아내는 거예요.
네.
이런 것들이 와 있다는 것은 지금 북한이 SLBM 또는 어떤 그 특정한 탄도탄을 서쪽 지방에서 지금 쏠 어떤 징후가 굉장히 유력하다는 겁니다.
네. 자, 그리고 또 미군의 움직임 가운데 평창 동계올림픽을 코앞에 두고 강습 상륙함, 와스프급 함이라고 하죠. 미 해병대들을 신속하게 상륙작전에 투입할 수 있는 항공모함급 전력을 자랑하는 미국의 전략 무기입니다. 그런데 이 강습 상륙함 세 척이, 세 개 전단이 한반도에 오고 있다까지는 저희가 전해드렸었는데 그때 당시에 지도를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자, 미 7함대 소속 보넘 리처드 강습 상륙함은 이미 사세보의 기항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본토를 출발해서 하와이를 출발했죠. 제7함대에 배속된 와스프함이 지난해 7월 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늦어도 1월 말쯤에 도착할 것이다 했었는데 글쎄, 지금 이게 일본에 이미 사세보항에 도착을 했다라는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이제 지난 주말에 사세보에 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리고 열흘 정도.
예상보다 한 열흘 정도를 빨리 온 거네요.
네. 그래서 지금 우리 서해 지역에서 탄도탄 추적기를 비롯해서 여러 정찰기들이 집중적으로 작전하는 이 시기와 맞추어서 이 와스프가 좀 더 속도를 내서 더 빨리 왔다라고 하는 것은 조금 우리가 지금 남북 고위급 회담이라든지 오늘 또 실무회담이라든지 이런 곳에 굉장히 고무가 되어서 혹시나 우리가 못 보는 또는 그 이면에 뭔가 북한의 움직임이 혹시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그런 우려가 좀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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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이제 아메리카함까지 이 강습 상륙단이 오지 않습니까?
네.
그렇게 되면 7,000명 정도의 해병을 한 번에 상륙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죠.
어마어마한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팬서 블레이드 훈련 같은 경우 그것만 해도 1,000명의 강습 부대를 또 낙하할 수 있죠. 이렇게 되면 미국이 북한 지역에 언제든지 10,000명 이상의 병력을 한 번에 보낼 수 있다.
네. 네.
상당히 우리의 예상과는 좀 다른 방향으로 진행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자, 지금 한반도를 둘러싼 대화 분위기, 평창 동계올림픽을 앞두고 좀 훈훈한 바람이 부는 것 같지만 그 뒷면에서는 지금 미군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아 보입니다.